네, 이름 현준, 특징 연체 리더. 제가 좀 유별나게 유연해가지고 워낙
네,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거 이상으로 유연합니다.
네, 그래가지고 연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습니다.
사실 저도 처음 봤을 때 좀 많이 <clears throat> 놀랍고 거부감이 들기도 했지만 지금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장점인 것 같아요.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이게 개인기도 될 수도 있고 정말 좋습니다.
뭐야, <laughs> 내 개인기 가지고 혼자 막 연설하고 있었어.
그럼 한번 보여주시죠.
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
네.
손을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, 여러분.
마술 같았어요.
오!
이분 호그와트에서 왔습니다.
사실 마법사예요.
<laughs> 지금 이거 빨리빨리 푸세요.
아웃사요?
이거 또 잡혀갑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아, 마법 함부로 썼다고 또 잡혀가겠네.
<laughs> 아, 맞아요. 잡혀가요.
와.
그래가지고 예.
와.
아유.
그냥 손가락이 다 그렇습니다. 뭐 이 정도 맛배기를 보여드리고.
야.
또 재밌는 거 하나 또 있죠.
이건 뭐야? <laughs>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, 이거?
현준이가 또 재밌는
아, 이거 현준이
뭐야?
피아노 한번 쳐주시죠.
형이 예, 이거를 장갑을 이제 거꾸로 낀 다음에 이제 예,
아,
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게 이제 손등에 가도록. 와, 근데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하긴 해요.
이거 원래 하얀색 목장갑으로 하는 게 되게 그거야.
벌써 돌아가 있는 거 아니지?
아, 그래요?
징그러워.
원래.
빨간 거 말고? 아.
되게 잘 속아요. 맞아요. 이렇게 하면
와. 와.
손등이 줄.
야.
와.
네가 봐도 신기하지?
와.
와, 씨.
<laughs> 이런 거 딱 벗겨보면 놀라는 거지. <laughs>
와.
와.
와, 씨. 내가 봐도 신기하다.
박수.
그래서 제 프로필 어떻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, 저는?
아, 인정!
아, 인정, 인정.
아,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진짜 인정.
네.
아, 인정.
이건 인정.
이건 인정.